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국제지재권 분쟁 대응 전략 지원사업 온라인 사업 설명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저희 국제지재권 분쟁 대응 전략 지원사업은 특허 분야와 상표 디자인 분야로 구분하여 지원하고 있으며 각각 별도의 공고를 통해 지원사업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특허 분야의 대응 전략 지원사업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으며 상표 디자인 분야는 별도의 사업 설명회를 통해 안내드릴 예정이오니 참고 부탁드립니다. 먼저 이천이십일 년 대비 대응전략 지원사업의 주요 변경사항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사업은 예산 소진 시까지 공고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통상 구월에 공고가 마감됨에 따라 연말에 이슈가 발생된 기업은 다음 연도까지 기다려서 지원해야 하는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도부터는 분쟁 대응건에 대해서는 십이월 말까지 상시 모집할 계획입니다. 이십이 년도에는 지원 대상 및 지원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지원기업 보유 특허에 대한 무효, 이의 신청 대응을 지원하는 권리보호 전략은 이십일 년도 소부장 기업에 한하여 제공되었습니다만 이십이 년도부터는 전체 기업으로 그 지원 대상이 확대되었습니다. 또한 이십이 년도에는 개별 대응 중 일부 유형에 한하여 대기업을 대상으로 하는 분쟁 지원이 시범 운영될 예정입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소송 전략의 피소권이 한하여 연 최대 일억 원까지 지원되었습니다만 이십이 년도에는 소송 전략의 피소 대응, 특허권 행사 전략의 제소 대응에 대하여 연 최대 이억 원까지로 지원 범위가 확대되었습니다. 이십일 년도까지는 사업 유형별 수행기관 선정 방식, 즉 지정 또는 공모의 선택이 제한되어 있었습니다만 이십이 년도부터는 모든 유형에서 지원기업이 수행기관 선정 방식을 선택할 수 있도록 제한이 없어졌습니다. 가감점 분야에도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가점을 부여하던 사 차 신성장 산업 분야의 가점 항목이 삭제되었으며 소부장 전문기업, 소부장 풀 가입 기업에 부여되던 가점이 다소 축소되었습니다. 대신 소부장 기업 특화단지 기업에 대한 가점 항목이 신설되었으며 빅쓰리 분야 백신 산업 기업에 대한 가점 항목이 신설되었습니다.
소부장 패키지 지원이 확대되었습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소부장 기업이 별도의 자문 신청서를 제출하는 경우 선정평가 심사 단계를 거쳐 카이스트 자문을 지원하였으나 이십이 년도부터는 소부장 기업은 전 유형에서 카이스트 기술 자문 패키지를 추가 선택할 수 있도록 제공 방식이 변경되었습니다. 다음은 국제지재권 분쟁 대응 전략 지원 사업의 사업 목적과 지원 대상, 내용 및 신청 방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사업 목적입니다. 국제지재권 분쟁 대응 전략 지원 사업은 중소, 중견기업에 대한 지식재산 보호 전략을 제공하여 우리 기업의 분쟁 대응 경쟁력 강화 및 수출 활로를 모색하고자 하는 목적으로 지원하고 있으며, 그 지원 대상은 국내 중소, 중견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다만 공동대응의 경우에는 국내 중소, 중견기업이 과반수 이상으로 구성된 삼 개사 이상의 협의체를 지원 대상으로 하고 있습니다. 지원 내용을 보시면 지원 기업의 규모에 따라 정부 지원 비율과 기업 부담 비율을 달리하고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창업 칠 년 이내의 소기업 경우 정부 지원 비율은 칠십 퍼센트입니다. 기업 부담 비율은 삼십 퍼센트이며 현금 십 퍼센트, 현물 이십 퍼센트입니다. 중소기업의 경우 정부 지원 비율은 칠십 퍼센트로 칠 년 이내 소기업과 동일하나 기업 부담 비율 중 현금이 이십 퍼센트, 현물이 십 퍼센트라는 점에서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견기업은 정부 지원 비율이 오십 퍼센트, 기업 부담 비율은 오십 퍼센트이며 기업 부담 중 현금이 삼십 퍼센트, 현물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반면 공동대응의 경우에는 정부 지원 비율이 칠십 퍼센트이며 기업 부담 비율 삼십 퍼센트는 모두 현물로 부담되고 현금 부담이 없다는 차이가 있습니다. 대응전략 지원 사업은 ip-navi 신청 시스템을 통하여 신청하시면 되는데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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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ip-navi 점 오알 점 케이알에 접속하시어 온라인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 첨부 서류를 제출하시면 저희 사업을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은 국제지재권 분쟁 대응 전략 지원 사업의 세부 유형에 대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대응전략 지원 사업은 특허 침해 분석, 분쟁 위험 사전 대비 전략, 경고장 대응 전략, 소송 방어 전략, 라이선스 협상 전략, 특허 피침해 분석, 특허권 행사 전략, 특허권 보호 전략 등 총 여덟 개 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먼저 특허 침해 분석 유형은 타인의 특허권을 침해하는지 여부를 검토하는 에프티오 분석을 지원하는 유형입니다. 분쟁 위험 사전 대비 전략은 해외 기업과의 특허 분쟁 위험 전반에 대한 검토를 지원하는 유형인데 다시 A타입 내지 C타입으로 구분되고 있습니다. A타입 내지 C타입은 무효 분석, 회피 설계, 역공격 전략, 세 개의 대응 전략 중 몇 개의 대응 전략을 선택하는지에 따라 구분됩니다. A타입은 한 개의 대응 전략을, B타입은 두 개의 대응 전략을, C타입은 세 개의 대응 전략을 선택하게 됩니다. 그리고 대응 방안의 일환으로 아이피 권리화가 필요하다고 판단되는 기업은 A타입 내지 C타입을 선택하는 별도로 아이피 권리화 전략도 추가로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분쟁위험 사전대비 전략을 신청하는 기업 중 지브이씨 재편을 추진하고 있는 기업의 경우 지브이씨 대응 전략을 추가로 선택하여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기업은 지브이씨 대응 전략을 통해 신시장에서의 아이피 포지션을 분석할 수 있고 신시장에서의 특허 대응 전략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경고장 대응 전략은 해외 기업으로부터 특허 침해 경고장이나 라이선스 요구를 받은 경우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제공하며, 소송 방어 전략은 해외 기업으로부터 특허 침해 소송이 제기된 경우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라이선스 협상 전략은 해외 기업과 이미 체결한 라이선스를 갱신하고자 할 때 이에 대한 대응 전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허 피침해 분석 유형은 지원기업이 보유하고 있는 특허를 다른 기업이 침해하고 있는지 분석을 지원하는 유형입니다. 특허권 행사 전략은 다른 기업이 지원기업의 특허를 침해함으로써 피해가 예상되어 경고장, 소송 등 권리 행사를 하고자 하는 경우 대응 전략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허권 보호 전략은 지원기업의 국내외 특허에 대하여 다른 기업으로부터 무효심판 또는 이의신청과 같은 무효화를 제기당했을 때 이에 대한 대응 방안을 제공하는 유형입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듯 소부장 기업은 전 유형에서 카이스트의 기술 자문을 제공받는 패키지 추가 선택이 가능합니다.
특허 침해 분석, 분쟁 위험 사전 대비 전략, 경고장 대응 전략, 소송 방어 전략, 라이선스 협상 전략 이상 다섯 가지 분쟁 방어 대응 유형은 개별 대응과 공동 대응이 모두 가능한 유형이며, 특허 피침해 분석, 특허권 행사 전략, 특허권 보호 전략 이상 세 가지 권리 행사 대응 유형은 개별 대응만 가능한 유형입니다. 특허 침해 분석, 분쟁 위험 사전 대비 전략, 특허 피침해 분석 이상 세 가지 사전 대비 유형의 경우 정기 공고를 통해 모집을 진행하고 있으며, 경고장 대응 전략, 소송 방어 전략, 라이선스 협상 전략, 특허권 행사 전략, 특허권 보호 전략 이상 다섯 가지 분쟁 대응 유형은 수시 모집을 진행하고 있으며 패스트트랙 제도를 통해 신속하게 지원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각 유형별 최대 사업비는 개별 대응의 경우 특허 침해 분석 이천만 원, 경고장 대응 오천만 원, 라이선스 전략 오천만 원, 특허 피침해 분석 이천오백만 원, 특허권 보호 전략 사천칠백만 원입니다. 분쟁 위험 사전대비 전략의 경우에는 최대 사업비는 오천만 원이나 필수 선택 대응 전략 개수 및 추가 선택 대응 전략 개수에 따라 사업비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소송 대응 방안이 제공되는 소송 방어 전략 및 특허권 행사의 소송 제소 전략에 대해서는 회당 최대 일억 원 한도로 지원하고 있으며 연 이 회 진행 시 최대 이억 원까지 지원 가능합니다. 공동 대응의 경우 개별 대응건의 사업비와 다소 상이합니다. 상세한 유형별 사업비는 본 페이지 및 사업 공고문 참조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대응전략 지원 사업의 공고 일정과 추진 절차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공고는 앞서 설명드렸듯 수시 모집과 정기 모집으로 구분되는데, 정기 모집은 매월 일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모집을 하고 있으며 수시 모집은 연중 상시 지원으로 모집할 계획입니다. 대응전략 지원 사업은 지정과제와 공모과제로 구분하여 진행되고 있으며, 지정과제의 경우 지원기업 모집 이후 기업 및 수행기관 모두에 대한 선정심사를 동시에 진행합니다. 공모과제의 경우 지원기업 모집 이후 기업 선정 절차를 거치게 되며, 이후 수행기관 입찰 공고, 수행기관 선정심사 단계를 진행하게 됩니다.
협약 이후의 단계는 동일하게 진행되며 상세한 내용은 본 페이지 및 사업 공고문을 참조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정부 지원금이나 기업 부담금 관련하여 신청 기업과 수행기관 간 부당한 거래가 있을 경우 공공재정 부정청구 금지 및 부정이익 환수 등 관한 법률에 따라 부정이익 환수 등 제재 조치를 취할 수 있음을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페이지에는 앞서 설명드렸던 지원 유형별 사례에 관한 내용으로 경고장 전략, 소송 전략, 모듈형 및 특허보증 공동대응에 대한 사례가 기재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모듈형은 이십이 년도 분쟁위험 사전대비 전략으로 명칭이 변경된 유형입니다. 보다 상세한 내용은 우수사례집을 통해 확인해 주시기 바라며, 우수사례집은 ip-navi 사이트의 아이피 자료실에 게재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소부장 기업을 대상으로 지원하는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보호원에서는 소부장 기업을 대상으로 좀 더 포괄적으로 지원하기 위해 소부장 지원실을 새롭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부장 지원실은 총 일곱 명으로 구성되며 소부장 기술 분야 관련 분쟁 모니터링 및 분쟁 정보를 안내하고 있으며 소부장 기업 대상 국제 지재권 분쟁 대응 전략 사업도 전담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소부장 기업 관련 상담을 수행하고 소부장 기업 풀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소부장 기업 풀은 소부장 인증 자료를 받은 기업 또는 보호원에서 분쟁 정보를 안내받은 기업을 대상으로 하고 있으며 카카오 채널 등 핫라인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 사전 진단 및 카이스트와 연계된 기술 자문을 지원하고 대응 전략 지원 사업 신청 시 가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또한 핫라인을 통해 해외 경쟁사 및 소부장 분야 지재권 분쟁 정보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소부장 특허단지 지원 내용입니다. 소부장 특허단지 입주 기업을 대상으로 분쟁 위험 조기 진단 컨설팅과 분쟁 위험 특허 경보 서비스를 지원하며 대응 전략 지원 사업 신청 시 추가 가점을 부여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앞서 설명드린 분쟁 위험 조기 진단 컨설팅입니다. 분쟁 위험 조기 진단 컨설팅은 전문가와 기업의 공동 참여를 통해 기업의 주요 제품 특허를 모니터링 및 분석하여 분쟁 위험 조기 진단에 대한 기업 역량을 제고하는 것을 목적으로 합니다. 이러한 분쟁 위험 조기 진단 컨설팅은 소부장 특허단지 입주 기업 및 백신 기업을 대상으로 하는데요. 전문가가 총 이 회 기업을 방문하여 기업이 지재권 분쟁을 자체 모니터링할 수 있도록 교육 및 과제를 부여하고 기업이 수행한 결과, 결과물 검토 및 어, 심화 분석을 통해 기업 맞춤형 기술 보호 전략을 제시해드리는 사업이라 할 수 있습니다. 즉, 분쟁위험 조기진단 컨설팅은 사전진단 컨설팅에서 중소기업의 지재권 역량을 제고하는 내용을 추가하여 지원하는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분쟁위험 경보 서비스입니다. 분쟁위험 경보 서비스 역시 소부장 특화단지 입주기업 및 백신기업을 대상으로 지원하고 있는데요. 신청기업이 보유한 특허단지 기술 분야에 대한 분쟁 고위험 특허 정보를 제공하여 신청기업의 지재권 분쟁을 사전에 예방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분쟁위험 경보 서비스를 위해 총 세 개 기술 분야에 대해 지원할 예정이며 소부장 특화단지별 특허 분쟁 가능성이 높은 기술 분야를 선정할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저희 국제지재권 분쟁 대응 전략 지원 사업을 설명해 드렸습니다. 상세한 내용은 저희 지원사업 공고문을 통해 확인 부탁드리며 추가적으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지식재산보호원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